제가 트럼프 reading을 한번 더 해볼 건데 이건 왜 그러냐. 오늘이에요. 한국은 벌써 이미 지났네요. New moon이 전갈자리에서 벌어졌어요. 어마어마한 정말 많은 진실들이 터져나오고 있는데 이 트럼프의 앱스틴 파일은 생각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트럼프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많은, 이건 제가 슬쩍 한번 흘렸었어요. 얘기를 했었는데 트럼프 reading을 먼저 해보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앞으로 트럼프가 어떻게 될지. 점성학적으로는 상당히 안 좋거든요. 이 사람이 이 King of Cups인데 바이든은 아닐 거란 말이에요. 이건 팸 반디 같아요. 러트닉도 이 카드일 거야 아마. 이 reading으로는 트럼프가 그렇게 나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스캔들 터져 나오는 거로 봐서는 금방 끝날 것 같은데, 그리고 점성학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아요. 10월 달부터 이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좋지 않고, 전갈자리 new moon은 사실은 new moon이라는 것은 항상 어떤 한 달에서 새로 시작하는 새로운 달이죠. 그리고 전갈자리의 뜻은 성, 비밀, 그리고 power dynamics를 다 뜻하는 거예요. 전갈자리에 있다는 것은 죽음과 새로운 탄생, 명왕성이 다스리는 자리라서 그래요. 옛날에는 화성이 다스렸었어요. 그게 ancient astrology에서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명왕성으로 바뀌었죠. 전갈자리는 숨겨져 있는 진실을 드러내게 하고 또 sexual 에너지도 되고 또 남의 돈, 그러니까 경제라든지 투자, 빚, 상속 이걸 다 뜻하는 게, 그리고 굉장히 대대적인 변화, 이걸 뜻하는 게 Scorpio 자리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11월 후반에 굉장히 많은 행성들이 전갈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태양이 27도로 들어가 있고, 이거는 전갈자리를 뜻하는 게 더 강해지는 거죠. 권력투쟁이라든지 비밀이라든지, 또 머큐리가 수성이 전갈자리에서 마지막 각도로 역행을 해요. 이것 역시도 뉴스를 뜻해요. 뉴스를 뜻하는데 비밀이 터져나오는 뉴스라든지 어떤 조사, 또 계약, 이런 걸 다 뜻하는 게 수성의 뜻이에요. 근데 이렇게 머큐리가 전갈자리에서 역행하는 거는 성적인 뉴스라든지 숨겨져 있던 게 드러난다든지 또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든지 그래요. 근데 금성도 15도 각도로 Scorpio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거는 사람과의 관계, 돈, 또 비밀스러운 애정관계, 또 재정적인 면이 터져나올 수 있죠. 증권이라든지. 그런데 New Moon은 달과 해, 태양이 만나 있다고 했는데 달도 역시 18도 각도로 전갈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때는 숨겨져 있는 진실들이 정말 많이 터져나와요. 제일 특징적으로 터져나오는 게 스캔들, 섹스 스캔들, 그리고 재정적인 면에서는 이 내부자 정보 또는 스캔들이 터져나온다든지 또는 권력 남용, 또 숨겨져 있는 관계들. 제가 왜 오늘 이 리딩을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터져나오는 말에 의하면은 앱스틴이 과거 푸틴에게 트럼프에 관련된 정보를 가져다 주었고, 이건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앱스틴이 이스라엘에게도 정보를 교환했다는 말이 있었죠. 그래서 멜라니아가 러시아에 갔을 때 푸틴은 멜라니아를 개망신을 주고 그냥 쓰레기 취급을 했어요.
그 이유가 이건 실제예요. 실제로 그렇게 멜라니아를 쓰레기 더미처럼 그냥 취급해버렸어요. 이면에는 멜라니아가 원래는 엡스틴이 데리고 놀던 여자 중에 하나였다 그래요. 근데 그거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가지고 놀다가 너무 자기 딴에, 자기도 그렇게 늙었으면서 자기는 더 어린 애들 데리고 노는데 너무 늙어서 트럼프에게 넘겨줬다는 루머도 떠돌아다녔어요. 게다가 지금 터져나오는 그 말들을 보면, 그리고 지금 터져나오는 얘기가 트럼프가 바바라는 어느 남자에게, 바바예요. BUBBA, 아마 찾으면 나올 거예요. 바바라는 어떤 남자에게 blow mo를 해줬다. 그래서 푸틴이 그 비디오를 가지고 있다 그래요. 그게 루머인데, 그리고 네타냐후도 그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푸틴이, 아니 트럼프가 이 바바라는 남자에게 이렇게 해주는 장면. 그리고 바바가 누구인지에 대한 소문도 막 퍼져나오고 있어요. 엡스타인 파일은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터져나오게 되면 엄청난 충격을 온 세계에 주게 돼요. 왜냐? 지금 이게 트럼프만의 문제겠어요? 터져나오기 시작하면 정치계뿐만이 아니라 재계, 엄청 많은 사람들이 종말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얘기예요. 이것이 바로 전갈자리에 new moon이 있는 기간에 시작이 되는 거예요. 민주당에도 관련된 사람들이 많을 것이고 공화당에도 관련된 사람들이 많을 것이고 빌 클린턴도 이 말이 자꾸 나왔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때 앤드루 왕자도 그랬었고 또 빌 게이츠도 또 나왔었고 빌 클린턴도 나왔었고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이 사람이 억만장자였잖아요, 앱스틴이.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 억만장자가 자기들의 비밀을 터뜨릴 걸 생각을 안 하죠. 너무 잘 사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왜 이 문제가 터지기 시작을 하냐? 이제 와서 왜 이 문제가 되냐? 말씀을 드릴게요. 푸틴이 KGB의 오래된 방식을 써서 약점을 잡아서 사람들을 가지고 노는 거죠. 자기에게 자료를 제공하게 하고 사람들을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원하는 걸 해주게 만드는 거예요. 트럼프가 그래서 푸틴에게 불리한 발언을 하나도 하지도 않고 푸틴이 잘못한 것들도 계속 그냥 덮어주고 이렇게 했다고 짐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트럼프가 두 번째 정권을 잡으면서 결국은이 아니죠. 사실은 유크레인하고 전쟁하는 것도 딱 자르지를 못해요. 유크레인 편들어주는 척 하면서도 러시아 푸틴을 완전히 죽이질 못해요. 네타냐후도 마찬가지예요. 네타냐후도 앱스타인 파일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앱스틴도 그렇고 또 트럼프도 그렇고 네타냐후, 푸틴 이런 비밀을 다 알고 있다는 그런 말이 지금 도는데 이거는 굉장히 말이 옛날부터 돌던 얘기였어요, 사실은. 그런데 지금 다시 굉장히 커지기 시작하고 있죠. 왜 갑자기 트럼프에 대한 bi 동성 스캔들까지 터져나오고 있을까? 이 사람이 동성이라서가 아니라 왜 남자들에게 그렇게 해줬다는 이런 이상한 소문들이 돌고 있을까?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트럼프에게 굉장히 좋지 않은 기간이 될 거예요, 이제부터. 다시 재점화가 되는 게 제가 점성학적으로 봤을 때 명왕성이 트럼프의 natal chart에 midheaven짜리와 trine이 된단 말이에요. 10th house. 그게 2023년도부터 이미 시작이 됐어요. Transit Pluto가 물병자리에 있으면서 트럼프의 6th house, 7th house, 8th house cusps를 다 지나가게 돼요. Midheaven짜리는 이거는 한 사람의 명예를 뜻해요. 명예. 근데 정확하게 120도 위치예요. 이거는 사건이 커진다는 걸 뜻해요. 숨겨진 그 과거, power, sex, corruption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게 돼요. 그리고 명왕성이 8th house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blackmail도 뜻해요. 그리고 남의 돈, 그리고 범죄, 그리고 파워 플레이, 그리고 비밀, 그리고 성적인 어떤 스캔들. 그래서 앱스타인 파일 같은 경우가 8th house의 아주 전형적인 걸 뜻해요. 그 다음에 명왕성이 트럼프의 natal chart와 midheaven 자리와는 정확하게 만나게 되고 화성과는 26도, 화성이 사자 자리에 있는데 26도 위치가 돼요. 그리고 natal ascendant와 그 리오 자리에 들어가 있는 natal ascendant 자리와는 90도 위치예요. 이게 리오 자리는 뭐예요? 화성과도 리오 자리와 함께 들어가 있고 상승 자리도 사자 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둘 다. 지도자의 자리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천왕성, 죄송합니다. 천왕성의 위치를 보면 midheaven 자리, 화성, 상승 자리 다 굉장히 좋지 않은 위치에 서는 거예요. 갑자기 뭐가 폭로된다든지 또 명성에 완전히 충격을 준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비밀 문서가 터져 나온다든지 또 언론에서 공격을 굉장히 받게 된다든지 엡스타인에 관련된 루머들이 막 갑자기 또 터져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미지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 또 토성의 위치를 봐도 토성이 물고기 자리에서 트럼프 차트에 8th house, 9th house 그리고 태어났을 때 금성의 위치와 90도 위치가 돼요. 근데 금성이 Cancer 자리에 들어가 있었어요. 25도 각도로. 이제 트럼프가 full moon 때 태어났던 사람이에요. Excuse me. 죄송합니다. Eclipse 때. 그래서 이 사람은 굉장히 다이내믹해요. 인생 자체가. 근데 토성이 natal Venus와 90도 위치가 되는 거 역시 여성 문제. 왜냐면 비너스가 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짝. 그리고 이제 과거 여성들에 대한 일들이 터져 나오게 되고 섹스 스캔들이 터지는 거죠. 그런데 토성이 이 사람의 태어났을 때 있던 토성의 자리, 토성이 있던 위치는 Cancer 자리에서 23도 위치였어요. 이거는 2년 과보의 자리예요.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되고 2년 과보의 이 행위들을 열매를 맺게 되는, 평생을 살아왔던 어떤 결과를 맺게 되는 때가 지금이에요. 그리고 토성이 이 사람의 태어났을 때 해왕성이 있던 위치와 180도 위치가 돼요. 그런데 이 해왕성은 천칭 자리에 5도 각도로 들어가 있어요. 이건 비밀도 드러나고 거짓말도 드러나고 어떤 기록이나 증거가 다 노출이 돼요. 그래서 지금 엡스타인 파일을 보여줘라, 공개해라 라는 게 통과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거기다가 Black Moon Lilith, 이 위치가 트럼프의 natal house의 12번째 집에 들어가 있게 되고, 또 이거 자체가 숨겨진 여성 문제, 성적 뭐 루머라든지, 또 릴리어트가, Black Moon 릴리어트가 트럼프의 natal Chiron, 카이론은 12번째 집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 카이론과 만나게 돼요. 이때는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나게 돼요. 옛날에 한번 터져나왔던 스캔들이 또 다시 터져나와요. 그리고 공개적으로 개망신을 당하게 돼요. 대망신. 그리고 북쪽 node가 트럼프의 natal chart 2025년도죠. Natal Mercury와 90도 위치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과거에 말했던, 인터뷰했던 것들, 사건이 다시 드러나게 돼요. 그리고 node가 10th house, 4th house axis에 자리해요. 이거는 숨겨져 있던 어떤 스캔들들이 이거는 인연 과보에 의해서 그냥 다 드러나게 되는 그런 걸 뜻해요. Neptune 역시 트럼프의 태어났을 때 그 natal chart의 위치와 trine이 돼요. 특히 수성과 trine이 되는데 사실과 진실의 거짓의 경계가 마구 뒤섞여 버려요. Neptune in Pisces잖아요. 이럴 때 정말 대혼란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해왕성이 이 사람의 midheaven 자리, midheaven이 있던 자리와 180도 위치가 돼요. 이거는 명예도 떨어지고 또 앱스틴의 여성들, 이런 여성들과도 관련돼 있다는 게 점점 점점 더 커지게 터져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천왕성이 이 사람의 midheaven 자리와 만나는 것은 오래된 어떤 비밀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걸 뜻해요. 깜짝 놀라는 시끄러운 스캔들이 되는 사건. 그리고 명왕성이 여덟 번째 집으로 들어가죠. 이런 것이 가지는 뜻은 성비밀, 범죄, 예. 그리고 토성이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집에, 아홉 번째, 여덟 번째 집에 지나가요. 법적인 책임, 과거의 여성 문제도 다시 조명이 되고, 2024년부터 이미 시작이 됐어요. 2024년부터 2026년까지는 트럼프에게 숨겨져 있던 성적 비밀이나 또 스캔들들이 다시 터져나오는 확률이 가장 높은 시기예요. 8th house, 9th house, 10th house, 그리고 12th house까지. 8th house는 섹스 스캔들, 또 섹스 비밀, 또 범죄. 9th house는 정의를 뜻하죠. 법. 10th house는 이 사람의 reputation. 12th house는 숨겨져 있는 적. 특히 토성과 명왕성과 천왕성. 천왕성이 트럼프의 황소 자리로 지나갈 때 태양, 달, midheaven, 화성 전부와 T-square를 이루게 돼요. 이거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갑작스럽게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명예를 잃게 되고 통제를 할 수가 없게 돼요. 스캔들을. 그리고 내부적으로 누가 배신하는 사람이 있어요. 건강 문제도 터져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토성과 이 사람의 태양, 달 자리와 90도 위치가 돼요. 이거는 이 사람의 권력을 제한하게 하고 또 이미지도 다 떨어뜨리게 하고 이 사람을 멈추게 하기도 하는 영향을 끼쳐요. 꼼짝을 못하게 돼요. 그리고 명왕성이 이 사람의 비너스 Saturn 자리와 180도 위치가 되는 것도 역시 치명적인 스캔들 뜻하고 비밀이 터져나온다 이 뜻이에요. 명왕성이 이 사람의 비너스 Saturn 자리와 180도 되는 게 그런 뜻이 또 있다 그랬죠. 여자 문제, 또 숨겨져 왔던 비밀들, 또 외국의 정부 푸틴이나 네타냐후가 가지고 있는 비밀들이 터져나올 수 있고 엡스타인 파일이 터져나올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어쩌면 탄핵이 없이도 직무 제한과 권력 상실이 발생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어요. 내년 6월, 7월, 내년 6월 달 또 2027년 7월 사이가 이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굉장히 좋지 않은 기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이 나중에 권력이 제한이 될 수도 있어요. 직무를 할 수 없을 정도의 죄를 지었다라고 생각이 되면 법원이나 국회나 또 연방기관들이 이 사람을 책임을 물리게 될 거예요. 내년쯤이 되면은 법적인 어떤 제재가 가해질 수도 있고 또 정책적으로 제한이 될 수도 있고 여론이 되게 안 좋아질 거예요. 내년 6월쯤이 되면 천왕성이 이 사람의 midheaven 자리하고 만나기 때문에 또 천왕성이 화성과도 90도 위치가 돼요. 이때는 스캔들이 폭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단히 큰 혼란스러운 시기가 될 거예요. 7월부터는 플루토가 여덟 번째 집으로 들어가면서 어떤 스캔들 터져나오고 또 8월달, 10월달은 토성이 여덟 번째 집으로 들어가고 solar 천왕성이 위치하게 되면서 정책적인 제한이 이게 제한이 될 수가 있어요. 직무, 이 사람 정책. 그러니까 이 사람이 권한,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제동이 걸리게 되는 거예요. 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런데 2027년 1월서부터 2월까지 그 사이에 progressed moon이 12번째 집에 들어가고 명왕성이 목성과 90도 위치가 되면서 법치적으로 정치적으로 압박이 제일 세져요. 2027년 1월부터 2월 사이가 정말 너무너무 나빠요. 그때도 3월 5월 달은 solar 토성 리턴에다가 태양, 달 그리고 midpoint 10번째 집이죠. 그리고 명왕성이 상승자리와도 180도 위치가 돼요. 이때쯤 되면 2027년도 되면 사실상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사임의 압박이 어마어마해질 거예요. 뭔가 큰 게 터져나온다는 소리예요. 이 사람은 탄핵을 시키지 않아도 직무수행이 불가한 정도의 상태가 돼요. 국회나 또 연방법원 이런 기관에서 이 사람의 권력을 통제시킬 수 있죠. 활동에 제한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건강 좀 안 좋아져요. 그리고 이게 앱스틴이 King of Cups가 아닌가 싶어요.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고 누군가와 협약을 맺고 같이 힘을 합치게 되고 그리고 11번째 집과 12번째 집에 Ten of Pentacles가 있고 마지막이 이 카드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 편이 돼줄 수 있는 사람들을 붙들려고 할 거예요. 그 바람에. 이제 질문해야죠. 트럼프가 내년 6월 달부터 내년 6월 달부터 말까지 2027년도 초반까지 얘기할게요. 2027년도 초반까지 아무 일 없다. 아무 일 없이 잘 지나간다. 백악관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윤석열 운세도 제가 볼 때 그런 말씀을 드렸었었죠. 결국은 자기네 집에서 나오게 되고 이 사람이 비밀이 터져나오는 바람에 자리 내려가요. 그 기간 동안 사이에 내려가는 것 같아요. 큰 비밀 터져나와요. 그래서 감당이 안 돼요. 여기까지 트럼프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